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김영진입니다. 시바인 누창 시장인 쿠사마시토시가 컨퍼런스에서 중대 발표를 했습니다. 이 컨퍼런스는 현재 토론토에서 진행 중인 세계 최대 규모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에서 후원하는 대규모 행사입니다. 자 여기서 쿠사마시토시는 시바허브라는 슈퍼 앱 출시를 발표했습니다. 이 슈퍼 앱을 사용하면 시바인에 관한 모든 것을 한 곳에서 볼수 있는 만능 백과사전 어플이 될 것이며 전례 없는 수준의 속도와 편의성을 제공할 것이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더 주의 깊게 들여봐야 할 점은 이 행사에 비탈릭부테린과 함께 이더리움의 공동 창시자인 앤서니 디 이오리오가 메인 연설자로 참여하는데 이미 ETF를 통과시킨 이더리움 CEO와 시바이노 대표와의 만남은 우리 시바이노 ETF 출시를 한발 더 빠르게 앞당길 수 있을 것 같죠. 이뿐 아니라 현재 비자카드에 이어 마스터카드 또한 시바이노 결제를 채택하고 시바이노와 샌드박스와의 최신 협업이 진행된과 동시에 시바이노 자동 연소 장치가 출시하면서 이로 인해 시바이노의 소각률이 무려 3,800만 퍼센트 급등하기까지 이런 폭등의 전조증상이 차곡차곡 쌓여가는 걸 인지한 전문가들은 세계 최대 언론사 포보스의 시바인의 가격이 현재 가격 기준 700% 상승할 시기를 인터뷰했다고 하는데요. 그 시기가 언제인지, 그때까지 우리는 어떻게 기다리고 어떤 대응을 해야 하는지 오늘 하나도 빼먹지 않고 알려드릴 거고요. 자세한 내용은 본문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도 굉장히 돈이 될 만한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합니다. 시바이누가 지금 현재 가격에서 0 하나 제거하면 현재 가격 기준으로 600%에서 한700% 상승률이거든요 시장 전문가가 이런 상승률이 어떤 시기에 나올 거다라고 포브스 인터뷰를 했어요 자그 시기가 언제냐 한번 내용을 들여다보면 2024년 말까지 이러한 수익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인터뷰를 했네요 어떤 구체적인 시기와 어떤 구체적인 가격까지 제시했죠 그럼 여기에 대한 근거는 뭘까요? 자, 투자자의 심리, 광범위한 시장 동향, 그리고 프로젝트 개발을 이제 시바인의 가격 상승에 대한 근거로 예시를 들었는데, 자, 어떤 프로젝트냐? 도입부에 보여드렸다시피 블록체인 퓨처리스 트 컨퍼런스 2024이 행사가 24년 8월 13일에서 14일에 진행이 되었고 여기서 쿠사마시토시가 이 시바 허브라는 슈퍼앱 개발을 발표한 거예요. 자이 어플 하나면 이제 시바이노 관련된 호재와 악재 등등 기사 그리고 지금 시바인노에서 개발 중인 뭐 어떤 개발일지 그리고 협업에 관련된 내용들 뭐 소각률 등등 모든 시바인노의 정보들 이 어플 하나로 한눈에볼수 있게 되는 건데요 그래서 이러한 프로젝트 개발로 인해서 24년 안에 시바이노의 가격이 600%에서 700%가량까지 폭등할 거다라고 포부스 인터뷰에 전달한 겁니다. 자 이뿐 아니라 지금 K9 파이낸스 이제 시바이노 기반의 AI 파생토큰이죠. 이 K9 파이낸스가 이틀 전 게이트 아이유 거래소의 상장 예정이라는 소식과 함께 그 기대감으로 88% 상승을 보여줬어요. 자 여러분 올해 2024년 상반기 수익률 중에 가장 높은 수익률을 보여준 섹터가 민코인 섹터죠. 그 다음에 RWA인데 아, 이 구체적인 수치를 들여다보면, 이제 민코인이 1834%, 자, 그 다음으로 2위인 RWA 200%, 3위 인공지능 AI가 72%, 4위가 59%, 레이어 1이 43%, 게임 쪽이 이제 19%, 자 다른 순위에 비해서 민코인 섹터가 압도적으로 높은 수익률을 보여줬죠. 그래서 우리 시바에는 이 민코인 섹터의 대장 코인이기 때문에 불장이 왔을 때 상승폭을 크게 가져갈 수 있다 라는 메디트가 있지만 앞서 보여드린 이러한 개발과 커뮤니티 활동들 덕분에 다른 기술 개발 관련 기반 코인들만큼 단단한 입지를 다진 거고요. 이제 한철 유행이 아님을 계속해서 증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잠재력은 매우 높지만 어떤 위험성이나 리스크는 다른 민코인에 비해서 적은 코인이다 라고 정리하겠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기관들과 고래들이 이 시바인으로 계속 매집하고 있는 거죠. 생각해보면 이 당시 비트코인에 투자를 했던 사람들은 그냥 운이 좋았던 사람들일까요? 운이 좋았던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시장에 대한 안목이 뛰어난 사람이죠. 그 누구도 모르던 시절 비트코인에 투자해서 이미 수만 프로의 수익을 얻었고 이제 대선과 금리 인하 등오를일만 남았다라는 거. 즉 지금이 인생의 최저점이라는 것을 그들은 이미 알고 있을 텐데 과연 여러분들이 이들이라면 이 코인을 당장 매도할 이유가 있을까요? 매도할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미 이 사람들은 몇만 프로가 넘는 수익을 보고 있고 이 시장에 미리 선점했다는 이유만으로 어마어마한 부를 축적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고 우리는 이 재미없는 시장에서 나가떨어질 게 아니라 이 사람들처럼 선점해야 된다는 게 핵심이죠. 하지만 변한 건한 가지가 있죠. 옛날에는 특별해야만 부를 축적할 수 있었지만 요즘에는 조금의 시간과 정성만 있다면 누구나 정보를 찾을 수 있는 정보화 시대라는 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이 수만 프로의 수익을 본 제로섬 게임의 승자가 될수 있다라는 거. 이제 특별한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저도 돈의 흐름이라면 무조건 따라가서 공부하는 일을 하다 보니 우연히 찾다가 알게 된 건데 이 돈이 오가는 곳에는 정말 무궁무진한 것들이 있더라고요. 과연 이 사람들이 정말 선택받아서 이런 수만 프로의 수익을 거머쥐게 되었을까요? 결국 누군가의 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코인 시장을 끌고 가고 있는 게 뭔가요? 기록적으로 자금을 유입시키고 있는 비트코인 현물 ETF입니다. 이 중에서도 블랙록 혼자서만 출시 두 달도 안 돼서 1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14조에 가까운 자금 유입을 만들어냈습니다. ETF 역사상 최단기간에 시총 100억 달러를 돌파한 상품이 됐는데요. 100억 달러, 이러면 얼마나 큰 금액인지 감이잘안 오시죠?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된 ETF 상품들이 3,000개 정도가 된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 중에 자산 규모가 100억 달러가 넘는 종목이 4%밖에 안 됩니다. 평균적으로는 수년에서 길게는 수십년이 걸리는 건데 블랙록은 이걸 두달 만에 해냅니다. 블랙록 레디핑크 회장이 예전에는 비트코인 욕을 엄청 했었죠. 뭐 돈세탁을 위한 코인이니 이런 소리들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2022년부터 입장을 완전히 바꿉니다. 스테이블 코인 u s d c 아시죠? 이 USDC 발행사인 서클에다가 4억 달러 투자를 발표하고 나서 블랙록의 기간 고객들 중에 비트코인에 관심 있는 투자자들을 조용히 끌어들입니다. 그리고 사모펀드를 하나 만들어서 블랙록 자체 자금으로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올 초에 비트코인 현물 etf 상품 ibit 를 내놓은 뒤에는 이렇게 말 했었죠. 비트코인은 디지털 고이드다 금을 대체할 글로벌 자산이다. 월스트리트의 제일 큰 스피커 중에 하나인 레리핑크의 이런 발언 때문에 비트코인은 금처럼 완벽하게 제도권 안에 들어온 가치 저장 수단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제일 큰 돈을 굴리는 블랙록의 ceo가 이런 발언 하니까 자연스럽게 뉴욕 거래소의 천문학적인 자금들이 유입되고 그동안 상장사 중에서는 비트코인 보유량으로는 항상 최고를 달리던 이 마이크로 스트레티지를 제치고 블랙 블랙록이 세계에서 비트코인이 제일 많은 회사로 올라섰습니다. 이 뉴스가 나오던 시점에 27만 4천 개가 조금 넘게 보유하고 있더라고요. 어마어마하죠. 마이크 세일러가 2020년도부터 비트코인을 사 모았는데 4년 동안 사 모은 양을 블랙록은 세대 만에 뛰어넘은 겁니다. 그리고 이런 일도 있었죠. 헤데라가 블랙록하고 파트너십을 진행하는 것 같이 트위터에다가 글을 올렸었는데 그리고 나서 헤데라는 하루 만에 가격이 두 배가 넘게 급등을 했습니다. 근데 다음 날 블랙록에서 무슨 소리냐? 우리 아무것도 안 한다. 이렇게 파트너십이 아니라고 발표를 했죠. 이 발표를 하자마자 가격이 40% 넘게 폭락을 했습니다. 이걸 단순한 해프닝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조금 다르게 생각하면 지금 크립토 시장 주도권이 블랙록한테 완전히 넘어갔다고 볼수 있는 거겠죠? 그냥 블랙록 이름만 살짝 들려도 이렇게 미친듯이 펌핑이 오는 걸 보면 역시 블랙록은 블랙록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힘의 차이가 확실히 느껴지지 않나요? 자아 그런데 이런 블랙록이 앞으로 주목하고 있는 섹터는 뭘것 같나요? 블랙록 뿐만이 아니고 크립토 시장 전체가 지금 주목하고 있는 분야죠? 많이 들어보셨을 RWA 실물자산 토큰, 이겁니다. 처음 들어보시거나 들어봤는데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말 그대로 실물자산, 우리가 갖고 있는 부동산이나 자동차, 그리고 뭐 예술품이나 국채, 주식 등등, 이런 현실 세계에 있는 모든 자산들을 블록체인에서 토큰화를 시킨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왜 이런 실물자산들을 토큰화하려고 하느냐? 결국은 이게 다돈 때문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진짜 비싼 이런 미술품이 하나 있다고 해봅시다. 이 그림 유명해서 다들 잘 아시죠? 피카소 작품입니다. 이런 거는 이제 돈 있는 사람들만 경매장 같은 데서 모여서 사고 그랬죠. 드라마에서도 많이 나오잖아요. 번호표 들고 경매하는 거 이런 고가치 자산들의 일부를 블록체인을 활용해서 소유권을 부분적으로 나눌 수 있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너무 비싸서 접근성이 떨어졌던 이런 고가 물품들을 아 이거 나도 살수 있겠다 하는 투자자들이 많아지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유동성이 그만큼 증가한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블록체인으로 이게 관리가 되니까 누구나 다 투명하게 볼수 있고. 스마트 컨트랙트를 이용하면 중간 과정에서 생기는 비용들도 상당히 줄어들게 될 겁니다. 최근 1년 동안만 해도 미국 토크나 국제시장 규모가 8배가 넘게 성장을 했거든요. 근데 전체 rwa 시장 규모가 16조 달러 우리 돈으로 계산하면 2경이 훨씬 넘는 시장이 될 거라는 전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상상도 안 되는 금액이죠. 앞으로 이 rwa 시장이 어마어마한 먹거리가 될 거라는 말입니다. 이런 돈을 벌수 있는 기회를 블랙록이 가만히 보고 있을 수 없겠죠. 지난 2월에 이렇게 블랙록의 기관 고객들을 대상으로 비공개 컨퍼런스한 거 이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려서 다들 잘 아시죠? 정말 보수적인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이런 자리에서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비트코인 비중을 28%까지 늘리라고 블랙록이 이렇게 파격적인 발언을 한게 알려졌고 겉으로 보기에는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를 앞두고 기관 고객들 대상으로 홍보를 하는 것 같은 자리였는데 자 이거 제가 최초로 공개합니다. 이 비공개 컨퍼런스 안에서 더 은밀하게 VIP 고객들을 대상으로 하는 또 다른 비공개 모임이 있었습니다. 저한테. 네가 거기 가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하냐 아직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런 말씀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 같아도 못 믿을 것 같거든요 저를 믿지 못하시는 분들은 그냥 바로 영상 끄시면 됩니다 제가 어차피 여러분들한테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개인 투자자분들도 많아지고 코인 시장에 자금이 돌아서 장도 좋아지고 유튜브 구독자도 늘어나길 바래서 영상을 올리는 거기 때문에 그냥 궁금하신 분들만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쨌든 그 컨퍼런스에서 오고 간 내용들을 꼼꼼히 정리해 봤는데 비들 아시죠? 이거 블랙록이 얼마 전에 처음으로 출시한 RWA 펀드입니다. 출시되기 한 달도 전에 이 자리에서 벌써 비들이란 이름을 쓰면서 출시를 예고했고 비들이 출시되면 같이 상승이 예상되는 코인들도 브리핑을 하면서 VIP 기간 고객들에게 수요를 조사하는 내용도 오고 갔습니다. 그리고 맛보기일 뿐이다 이런 말도 있었는데요. 출시 일주일 만에 2억 4천만 달러 유입을 시킨 비들이 맛보기라는 겁니다. 자, 블랙록이 정말 공을 들이고 진짜라고 말하고 있는 코인은 바로 이 코인입니다. 블랙록이 선택한 RWA 섹터 대장이 될 코인입니다. 이런 마켓 메이커가 고른 코인들은 사실 뭐 분석도 의미가 없지만 기술적으로 봐도 주봉으로 이렇게 상승 디바이전스가 걸려있고 이렇게 올리고 내린 파동, 비율도 상당히 예쁩니다. 딱 보자마자 아 이거 개미들 털려고 무진장 노력했구나 생각이 바로 들었습니다. 우리들을 이번에 부장에서 졸업시켜줄 이 RWA 코인만 잘 잡으신다면 다음 부장에서는 이제 시작도 안한 이 테마에서 100배? 아니 1000배요? 그건 우습다는거죠. 이제는 우리도 충분히 부자가 될수 있는 이 지름길. 정답을 제가 알려드렸죠. RWA라고. 지금 10번은 말씀드렸어요. 그렇다면 이제 코인이 뭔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예요. 매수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나요? 우리 이번에 올 불장을 마지막으로 진짜 졸업하고 싶다. 그리고 졸업하자라는 의미에서 지금 댓글창 열어주시고요. 졸업하시고 싶다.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 졸업하자라고 한 번씩 이제 쳐주세요. 댓글에 졸업하자라고 치셨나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만이 졸업할 수 있는 이 코인이 뭔지, 이 RWA 코인이 뭔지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제 구독하시고 댓글까지 다 쓰셨으면, 이 위에 보이시는 01080314929, 여기로 여러분들은 졸업이라고 보내주세요, 졸업. 자, 이렇게 졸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한테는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졸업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수혜주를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말씀드렸지만 이 토큰, 이번 부장에서 100배? 1000배? 말도 아닙니다. 그냥 그대로 블랙록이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이상으로 펌핑을 줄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이번 불장에서 진짜 확실하게 돈을 벌고 싶다. 자, 이 코인으로 나는 졸업하고 싶다. 라는 분들은 자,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졸업이라고 보내주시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